중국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j twenty 여러 대가 한국군과 일본 자위대에 통보하지 않고 대한해협을 통과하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 칠월 이십칠일 중국 관영통신 씨씨티비에서는 다수의 중국 공군 전투기가 대한해협을 통과하는 장면을 방영하였습니다. 해당 방송에서는 중국 공군의 최정예 부대인 제일 항공여단이 출연했으며 해당 부대는 북부전구 소속의 랴오닝성에 배치된 부대로서 중국 공군에 도입되는 최신 전투기가 제일 먼저 배치되는 곳입니다. 그러면서 중국 공군 제일 항공여단은 오늘 조종사들은 가장 먼저 신형 전투기로 갈아타고 바시해협과 쓰시마해협을 건너 대만을 순찰한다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한국군과 일본 자위대에서는 해당 사실에 대해 파악했는지는 미지수인 가운데 만약 중국 공군의 스텔스 전투기들이 탐지되지 않고 한국과 일본의 방공식별구역 통과에 성공했다면 이는 매우 충격입니다. 왜냐하면 해당 공역은 한국군과 미군과 일본 자위대가 민감하게 감시하는 공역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국과 일본이 중국 스텔스 전투기들의 접근을 탐지 및 추적에 실패했거나 늦었다면 이는 단순한 안보 공백을 넘어서는 일이 될 것이며 이에 대한 대비책이 필요합니다.